분이라면 채널 고정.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세 살이거든요. 세 살 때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촬영장의 귀염둥이 박형식 군은 이번 촬영장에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는데요. 특히 눈빛 연기가 좋은 배우 이진욱 씨의 아역답게 형식 군의 눈빛 연기도 일품이었습니다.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배움의 연속이었고요. 어, 좋은 선배님들께서 잘 가르쳐 주셔서요. 어, 제가 더 용기 내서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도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지금 네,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우진 씨는 극중에서 많은 상처를 안고 있는 인물인 어린 정우 역할을 맡았는데요. 촬영 현장에서의 어린 정우는 드라마에서와는 달리 환하고 밝은 표정이며 어린 선우.
오케이.
둘 다 어려움이 많았다고 하는데 실제 촬영 현장은 어땠을까요?
상태야.
그게 거기서 넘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순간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몸이.
네.
이거 팍 찍어보세요. 여기서 넘어져. 이렇게 가야지.
잘하시네요. 어우, 이거.
그렇죠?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돼야지.
아, 아파. 아, 아파요.
그냥 한 대 맞아, 그래도.
그냥 마, 그냥 때리지 마세요.
자, 가봐.
기절하고 싶어. 진심 무서워.
작은 사람.
자, 먼저 할게요.
괜찮아? 어디 보자. 많이 아프냐?
아,
감독님, 이, 일어, 일어, 일어서는 거예요?
진짜 보고 싶었어요.
저 개인적으로 선호 나오면 좋아해.
<laughs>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간다.